오늘 지금 테이급이야 이씨.
아, 때리는 건 하지 마자.
애들이 알아!
당연하지.
왜?
그냥
애들이 알아!
아예.
꼭지 보여.
애들이 알아. 뭐 씨발.
죄송한데 꼭지. 알았다. 끝내, 끝내. 오케이. 꼭지 보인다고요, 진짜로. 아, 방송이 위험하니까.
알았어, 알았어.
예, 주무를 순 없잖아, 내가.
가세요.
아니 근데 이거 보이면 정지예요?
정지지.
아, 안
아, 바, 아 바로 지우면 돼.
어, 아, 지우면
바로 지우면.
보여.
되긴 한데 네 방을 해야 되잖아.
안 보여.
음.
뭐라라고?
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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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연하지.
당연하지. 어, 뺨 쳐맞으니까 정신이 몽롱하네. 어, 뺨을 왜 때려, 인간적으로. 난 애 아빠야.
근데요. 내가 물어봤어요?
네, 다 합니다. 저부터.
예, 예.
너 태어나자마자 면상 아스팔트 갈고 태어났지?
네 얼굴 당연하지?
어, 졌다. 아, 벌려.
아니, 나
졌다. 당연하지 할 거야. 아, 벌려.
아, 네 얼굴 씨발.
그러면 이렇게 하면 재미없으니까 저는 남구가
많이 앉아.
알았어. 당연하지 해야지.
이렇게 아 당연하지를 지금 얘가 취해서 못해.
당연하지. 어, 네, 얼- 응, 네 얼굴 당연하지. 아, 맞아.
네.
나 좀 취했어.
너 취했지? 너 그럼 퐁당퐁당 할 수 있어 지금?
아, 제발.
아, 아, 아.
아, 왜 나랑 콩당콩당 그래.
<laughs>
퐁당퐁당 할 수 있어?
응.
그러면 얘 지금 내가 볼 때 부금의 리듬 박자 못 맞춰.
음,
맞아.
취해서.
음.
그러니까 가위바위보에서 지고 이기고라 하자.
그래 그래.
응.
딱 세 대만 갈까요 그럼?
어, 세대만.
세 대만. 안 내면 진다 가위가.
잠깐만, 잠깐만, 준비는, 아니, 바로 때리지 마.
아니야, 퐁당, 퐁당.
아야 혼자 그냥 가위바위보 하면 돼 누나.
그래, 퐁당 나오죠.
가위바위보 하라고. 아니, 아니야, 니, 니도 못 맞춰, 내가 봐도. 박치야, 박치.
가위바위.
가위바위보, 가위, 하나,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!
때려.
오.
오.
어, 매너있는데.
가위바위보!
왜 이거밖에 못해?
보! 보!
오케이.
형 괜찮아요?
아니야, 아니야. 야, 이거 딱 말할게. 야, 봉순이한테 맞아봤잖아. 봉순아, 너 얘네 야차 뜰 생각 없다. 너 져. 너 져. 아, 나 코피 나는 것 같아. 너 무조건 져, 봉순아. 너 못 이겨, 이거 얘. 봉순이보다 두 배는 더 세.
와, 존나 웃기네.
아, 씨발.
약간 배구 선수들이 이런 피지컬인데, 야, 누나 오늘 왜 이렇게
어, 맞아, 맞아.
고생했어요.
이뻐요?
씨발년이.
이쁘다.
고생했어.
남자친구 존나 말했다, 개새끼야.
아, 존나 웃기네.
고생했습니다.
아.
아, 남구 형 오늘 캐리네.
너 앞에 앉으시고.
존나 아파.
아, 존나 웃기네.
아, 근데 진짜, 진짜 너무 아파.
진짜 여기.
근데 진짜 테일이보다 더 아파. 내가 테일이한테 맞았잖아.